네, 자녀들에게 경제교육을 몇 살 때부터 시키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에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취학 전에는 사실 그 경제대해서 아이들이 잘 이해를 못합니다. 따라서 이 연령대에서는 돼지 저금통에 동전을 모으는 수준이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초등학생들의 경우는 자녀의 관심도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돈에 대한 개념이 아직 정립되지는 않아서 단순한 용돈 정리 정도와 동전 저금 정도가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 중에는 일찍 눈을 뜨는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잘 관찰하고 대화를 나누어서 아이의 관심에 따라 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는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의 도구를 서로 교환도 하고 팔고 사기도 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무조건 막는 것보다는 아이에게 질문을 유도해 보면 뜻밖의 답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엄마, 내가 이거 1달러 주고 샀는데 이걸 내가 3달러에 친구에게 팔았어. 그래서 2달러 벌었거든. 이런 어린아이들의 질문이나 얘기가 있을 때 게임을 잘 모르시는 엄마들은 얘야, 쓰던 것을 어떻게 더 받고 파니? 라고 물었다면 아이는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엄마, 나는 이게 필요 없는데 지금 이 도구를 사기가 힘들어. 그래서 더 받고 파는 거야. 만약 이런 대화가 있었다면 우리가 주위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대화이기도 하지만 벌써 아이들은 경제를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못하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기회가 아이들에게 경제교육을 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학생들의 경우는 용돈 관리를 시작하게 하고 중고 게임 매매에 대해서 확실히 눈을 뜨게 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생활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한 관심을 표명하기도 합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아이가 관심을 보이는 부분부터 설명해 주시기 시작하면 됩니다. 고등학생들은 돈에 대한 개념의 인식이 높지만 현실과 동떨어진 생각을 할 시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실적인 감각을 발전시키는 데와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 말보다는 인터넷, 유튜브, SNS를 통해서 얻은 정보나 선생님 또는 친구들로부터 들은 얘기를 더 신봉하려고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보는 많은데 분별력은 부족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인턴십, 아르바이트를 하고 싶어하는 시기이기도 하므로 이런 경험을 통해서 현실적인 감각을 익히기 시작해도 좋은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기회가 될 때마다 직업에 대한 설명, 자영업, 벤처, 직장생활 등에 대한 설명을 해주면서 경제에 대한 감각을 조금씩 키워가도록 안내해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한인분들 중에서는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사실 이 부분들이 걱정하시는 것들이 과연 내 비즈니스를 어떻게 자녀들한테 인수인계를 할 건가 하는 걸 많이 염려합니다. 그래서 언제쯤 아이들에게 이걸 involve 시키면 좋은지 이런 걸 많이 질문도 하시고 하는데요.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너무 어리기 때문에 부모가 무슨 사업을 하는지 정도만 설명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좀 어리고요. 그렇지만 이제 고등학생의 경우는 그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방학 같을 때 인턴십을 하게 한다든지 약간의 경험을 해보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에는 사회 경험을 가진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시점에 합류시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주의할 것은 이제 자녀의 능력이나 관심을 무시하고 무조건 사업을 넘기거나 참여시키는 것은 자칫 상처만 남길 수 있으므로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제교육이 학생들의 진로에 영향을 줄까요? 예, 저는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학 진학을 앞두고 경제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을 경우 전공 선택의 현실적인 생각을 반영하게 됩니다. 즉, 졸업하고 취직이 잘 되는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공을 택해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어려서부터 우주항공에 대단히 많은 관심을 보여왔고 단 한 번도 다른 전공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주항공에 대해서 기술적인 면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경제와 비즈니스에 대한 교육을 받고 난 후에는 전공과 함께 비즈니스 스쿨에서 공부하고 싶어하는 의욕을 보였었습니다. 결국 경제적인 현실을 좀 더 직시하는 자세로 방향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경제 교육이 재미를 떠나 현실적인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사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아이들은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항상 어린아이들이 아니라 성장하면서 어떤 부분은 부모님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깊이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자신들의 장래 직업에 대해서 생각하고 전공을 선택하는 안목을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한인 부모님들의 교육 열정은 대단하시죠. 그렇다 보니까 영어, 수학, 과학, 뭐 음악, 체육활동 등에 참 열정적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간혹 가다가 대학 들어갈 때쯤 되면 전공을 선택을 못해서 많이 고민하는 경우를 보죠. 그런데 이제 특히 이 어린애들이 주로 자기가 좋아하는 걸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사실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취직에 어려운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바로 경제에 대한 이해, 이런 것이 그 학생들의 전공 선택이라든지 향후 진로에 대단히 중요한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서 최근에는 우리 한인 부모님들도 아이들의 경제 교육에 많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그 자녀 교육에 대해서, 자녀 경제 교육에 대해서 몇 가지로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짧은 설명이었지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